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송 종목은 씨에스베어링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는 이제 원전 관련주를 말씀드렸고, 이제 두 번째는 또 풍력 관련주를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아시겠지만은 지금 유럽도 신재생 쪽으로 가고 있고 미국도 신재생 쪽으로 가고 있죠. 그리고 특히나 풍력 쪽 같은 경우 이제 해상 풍력 쪽을 일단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EU에서 아시겠지만 신재생 에너지 비중 확대 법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하기로 합의를 했고, 이걸 아예 법제화 시켜버렸어요. 법제화. 그래서 이젠 강제입니다. 무조건 해야 돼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해상 풍력단지를 조성하기로 미국 행정부와 각 열한 개 주와 또 이제 해상 풍력 발전 단지를 조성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어쨌든 앞으로 신재생에너지는 뭐 트렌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트렌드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화석연료를 얼마만큼 빨리 이제 대체를 하느냐, 아마 이게 좀 관건이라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어쨌든 과도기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러시아가 천연가스 가스관을 잠궈버리니까 유럽이 대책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다시 석탄을 사용하는 참 웃지 못할 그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어쨌든 이제 그 신재생 에너지가 자리 잡기 전까지는 뭐 엘엔지라든지 석탄이라든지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발생되지 않는 원전 쪽으로 일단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원전이 돌아가기 전까지는 뭐 석탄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태양광이라든지 그리고 해상풍력이라든지 이쪽으로, 그리고 이제 수소에너지 이쪽도 이제 가겠죠. 이제 수전해 방식이 있는데 이거는 조금 비싸요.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저렴해지기 전까지는 일단 원전이 기댈 수밖에 없어요. 발전 단가가 원전만큼 싼 데가 없어요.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원전이 갈 수밖에 없고, 이 원전이 이제 이 자리를 빈 공간을 채워주면서 서서히 이제 풍력이란지 태양광 쪽을 메꿔 가야 되겠죠. 그래서 풍력 쪽 같은 경우에 이제 해상 풍력 관련해서 해저 케이블을 국내 유일하게 생산하는 기업이 엘에스전선이죠. 엘에스전선 이런 것들 같이 봐야 되고, 그리고 해상 풍력 관련돼서 이제 유럽 쪽 같은 경우는 씨에스윈드, 포르투갈 쪽 뭐 회사도 이제 인수를 하게 되면서 이제 유럽 쪽은 거의 뭐 씨에스윈드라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씨에스윈드에 어쨌든 인수가 된 씨에스베어링도 회사명에서 아시겠지만 뭐 그 풍력 관련 베어링 관련된 회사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씨에스윈드의 이제 모 회사라고 봐야 되겠죠. 씨에스윈드의 어떤 이 영업망을 통해서 앞으로 베스타스라든지 지멘스 같은 일단 이런 유수의 글로벌 풍력 기업들 쪽으로 이제 수주를 받게 되면은 상당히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받게 되면은 앞으로 좋아질 거고요. 그리고 어쨌든 지금 시장의 좀 트렌드가 이제 신재생 쪽으로도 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신장 위구르 관련돼서도 아마 이 모멘텀이 태양광뿐만 아니라 풍력 쪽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제 씨에스 베어링의 숙제가 있습니다. 이제 무상증자 권리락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권리락 가격이 많이 빠지진 않았네요. 빠지진 않았는데 무상증자 권리락 이후에 보통 주가들이 다 대부분 못 갔어요. 무상증자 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대부분 좋지가 않았습니다. 업종은 틀리지만 휴젤 같은 회사들 보게 되면, 자 보세요. 휴젤도 무상증자를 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좋지 못했어요. 좋지 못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무상증자의 끝판대장 노터스. 참 이건 특이 케이스인데, 자 보세요. 어쨌든 무상증자를 하고 난 다음에 권리락이 발생되고 주가가 어쨌든 반등이 나온 것처럼 했지만 이건 이상현상입니다. 이상현상이지만 이상현상이 나왔고 이게 끝나고 나니까 바로 그냥 주가가 밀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무상증자는 호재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씨에스 베어링이 어제 상한가에 진입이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어떤 영업 환경들이 이 무상증자 권리락을 이겨낼 만큼, 무상증자 권리락은 뭐와 관련이냐면 이피에스와 관련이 있는 겁니다. 주당 순익이잖아요. 주당 순익. 지금 수익은 그대로인데 주식수가 두 개로 늘어난 거잖아요. 그럼 주당 순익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주식수 순익이잖아요. 근데 주식수가 어쨌든 두 개가 늘어났기 때문에, 두 배로 늘어났기 때문에 수익도 그만큼 늘어나줘야 돼요. 그렇게 되면 앞으로 얼마만큼 이 수수료를 받고 이게 실적으로 반영이 되느냐, 이게 좀 상당히 중요한 거라는 거죠. 거기에 대한 판단이 또 시장이 어떻게 진행될지가 좀 관건이라는 겁니다. 씨에스 베어링은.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씨에스 베어링보다 씨에스 윈드가 더 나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글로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해상 풍력에 대한 어떤 영업 환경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씨에스 베어링은 무상증자 이후에 안 좋았던 주가에 대한 어떤 이 절차를 밟을 것인가, 이게 좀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씨에스 베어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씨에스 베어링의 어떤 기업 내용도 돌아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상증자 권리락 이후에 권리락 이후에 주가 흐름을 어떻게 나타나는지, 과거의 종목들이, 과거에 무상증자 했던 종목들이 권리락 이후에 어떤 주가 흐름이 나왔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고 판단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입니다. 자, 항상 상승의 출발점과 하락의 출발점 뭐라 그랬죠? 크로스. 자, 상승의 출발점인 골든 크로스. 올해 이월 달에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나 일정 부분 상승은 나왔어요. 상승 나왔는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 크로스 이전이나 크로스 이후나 별반 그렇게 봤을 때 차이가 없습니다. 그죠? 차이가 없는 상황 속에서 일단 십일만 원 부분에서 부침을 보이고 난 이후에 다시 데드 크로스가 났고, 이제 사월 말경에 사월에서 오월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다시 골든 크로스가 나게 되면서 상승 기간 조정 상승, 이 흐름을 다시 살리는 그런 패턴이 나왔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골든크로스가 나고 난 이후에 아슬아슬하게 이십일선을 지키다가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게 되면서 이백사십일선까지 돌려주게 되면서 장기 추세가 하락해서 이제 상승으로 돌리는 계기도 마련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돌파가 되고 난 이후에 이십일선 지지받고 다시 반등. 그러니까 요 종목은 이, 일단 이십일선 지지를 봐야 돼요. 이십일선 지지력을 보이게 되면서 우상향하는지 여부를 봐야 되고, 십삼만 오천 원이 돌파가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또 새로운 신고가 영역으로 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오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이십육일날 대량 거래가 발생되게 되면서 그 이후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오월 이십육일 이전과는 거래량이 확연히 차이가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미국이 위구르족 강제노동 금지법을 발효가 했습니다. 발효가 됐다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그래서 유월 이십일일부터 위구르족 강제노동 금지법이 발효가 됐는데, 이걸로 해서 이제 수혜를 보는 게 이차 전지업체라든지 태양광 쪽으로 볼 수가 있는데, 태양광은 참 이게 중국이 넘사벽입니다. 가격 경쟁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강제노동 금지법이 발효가 되게 되면서 중국 기업들에 대해서 규제가 들어가게 되면서 제재가 들어가게 되면서 어쨌든 이 수혜를 태, 우리나라 태양광 업체들이 볼 수밖에 없어요. 그게 두 기업입니다. 근데 말씀드리면 금방 눈치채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지 발효가 되게 돼서 두 개 기업이 이제 수혜가 되는데 그 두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분기점, 목표주가. 분기점과 목표주가는 십육만 원과 이십만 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금지법을 통해서 아마 앞으로 주가가 좀 더 상승할 겁니다. 왜냐하면 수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 차 분기점을 십육만 원을 잡았는데 돌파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집니다. 그러나 전고점 돌파에 대한 부분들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십만 원은 목표 주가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육만 원이 돌파가 되게 되면은 이십만 원까지 일단은 상승은 가능하지 않겠냐. 그래서 이십만 원까지는 보겠다. 이게 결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태양광의 수혜가 예상되는 딱 두 종목, 이 금지법 발효로 인해 가지고 수혜가 되는 두 종목 중에 하나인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